마침내 대한민국의 오랜 염원이 이루어졌습니다. K2 흑표 전차가 독일의 농락질에서 벗어나게 됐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K2 흑표 전차는 전 세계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강력한 성능을 갖추고 있음에도 K2의 해외 도입은 번번이 좌절되어 왔습니다. K2가 분명 명품 무기 체계인 것은 틀림없지만 꺼림직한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국산 파워팩 논란입니다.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파워팩 논란에 얽힌 외부의 비열한 공작질 때문입니다. K2 파워팩에 문제가 있다는 얘기는 이미 오래된 논란인 만큼 많은 분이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 얽힌 외부 세력의 텃세와 갑질에 대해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독일입니다. 독일은 일찍부터 대한민국의 K2가 자신들의 레오파르트를 앞지를 것이라는 걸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레오파르트가 훌륭한 전차인 것은 맞지만 최초 배치를 기점으로 이미 44년이 넘은 구식 체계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레오파르트 2A7까지 수십 년의 개량을 거쳐 3.5세대 전차가 되었지만 이제 한계가 다가왔음은 다른 누구보다 독일이 가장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신경 쓰지도 않았던 동방의 작은 나라에서 K2 흑표라는 걸출한 명품 전차를 개발하니 위기감이 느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독일의 꿍꿍이를 모르고 한국은 최악의 실수를 내리고 말았습니다. 개발 과정에서 국산 파워팩이 우리 군의 요구 성능을 통과하지 못하자 덜컥 독일산 파워팩을 탑재해 버린 것입니다. 이는 독일 입장에서는 한국 전차 생태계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그리고 이를 증명하듯 독일은 K2의 파워팩을 인질로 잡고 온갖 갑질을 일삼았는데요. 심지어 이것도 모자라 은근슬쩍 K2의 수출을 방해하기까지 했습니다. 겉으로는 유럽의 맹주와 전세계 평화를 지키는 척하면서 뒤로는 어떻게든 경쟁국의 성장을 방해하려고 호박씨를 까고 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대한민국은 더 이상 독일의 눈치를 볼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드디어 K2 4차 양산부터 대한민국의 파워팩이 탑재되기로 결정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제는 일본의 어이없는 망언을 듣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과거 일본은 한국 전차에 독일제 파워팩이 들어가니까 한국산 전차가 아니라는 얼토당토 않는 헛소리를 해왔습니다. 또 온갖 텃세를 부리며 한국을 견제하던 독일의 눈치를 안 봐도 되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독일의 방산산업의 몰락과 국산 파워팩에 숨겨진 비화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독일은 명실상부 전차 강국이었습니다. 역사적으로도 전차를 최초로 만든 건 영국이었지만 가장 강력한 전차를 만든 건 독일이라는 데 이견이 없었는데요. 특히 5호 전차 판터는 2차 세계대전 당시 거의 신화에 가까운 전과를 올렸습니다. 이로 인해 독일의 기관무기 체계는 두말할 것도 없이 으뜸이라는 편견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그 속을 들여다보면 빛 좋은 개살구, 속빈 강정이었습니다. 전차를 포함한 독일의 기갑체계는 분명 훌륭했지만 그 속을 천천히 뜯어다 보면 온갖 문제점이 산재해 있었습니다. 오늘날 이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게 바로 최근 발생한 SPG 푸마 장갑차의 구매 중단 사건입니다. 푸마는 GTK 복서와 함께 현대 독일군을 대표하는 IFV 중 하나인데요. 거의 무려 43톤에 달하는 육중한 차체에 라인메탈에서 제작한 30mm 기관포와 스파이크 LR 대전차 미사일을 탑재해서 제한적이나마 전차를 상대하는 것도 무리가 아니었습니다. 이 때문에 한때 기갑 장비는 역시 독일이라는 말이 절로 나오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판이 바뀌었습니다. 독일은 극한의 군축으로 박살난 자국군의 전투력을 회복하는 군 현대화 계획에 푸마를 중심축으로 삼았습니다. 실제로 독일은 나토의 고강도 전투준비태세 합동기동부대에 이 푸마를 배치했는데요. 쉽게 말하면 나토 동맹군의 독일 대표 IFV로 푸마를 배치한 것입니다. 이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냉전 이후 새롭게 개편된 나토 동맹군의 핵심 전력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 나토군에 배치된 푸마에 심각한 결함이 발견되었습니다. 당황한 독일이 푸마에서 발생한 결함이 무엇인지는 공개하지 않았지만 눈 가리고 아웅일 뿐이었는데요. 독일이 나토군에 배치된 모든 푸마를 철수시키고 자국군 물량조차 구매 중단까지 내렸다는 게 밝혀진 것입니다. 심지어 유출된 정보에 의하면 푸마의 결함은 전기 부품의 누전, 소모품 결함 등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엉망이었습니다. 즉 총체적 난국이란 뜻입니다. 더군다나 푸마가 한 대당 233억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이라는 걸 생각하면 이 손해를 감수할 만큼 푸마의 결함이 보통 심각한 수준이 아니라는 뜻인데요. 이 때문에 독일은 푸마 대신 개발된 지 50년 가까이 된 마르더를 나토군에 대신 배치할 정도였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제대로 알지 못했던 독일 군사력의 실체입니다. 납득할 수 없는 비싼 가격, 우수하지만 신뢰도가 부족한 성능이 독일 무기 체계의 고질적인 문제입니다. 하지만 비단 10여 년 전까지만 해도 이런 사실은 알려지지 않았고 유감스럽게도 우리 군은 K2 표 개발 과정에서 최악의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그것이 바로 파워팩입니다. 파워팩은 야전에서 정비를 쉽게 하기 위해 엔진과 변속기를 합쳐 모듈화한 전차의 구동계를 말합니다. 그런데 K2는 초기 개발 과정에서 국산 파워팩이 이 요구 성능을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물론 구동에는 무리가 없었지만 9600km를 결함 없이 운영할 것이라는 우리 군의 기준을 통과하지 못한 건데요. 하지만 여기서 더 황당한 건 9600km라는 기준이 나온 건 미국산 전차가 미국을 횡단하는 거리를 기준으로 삼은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미국의 9600km라는 기준은 파워팩의 교체 수명이 기준이었고 무고장 가동거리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군은 이를 무고장 가동거리로 해석했고 애초에 K9 파워팩 테스트에서 무려 4,000시간이 넘는 무고장 연속 가동이라는 신기록을 세웠으니 K2도 무리가 없을 것이라는 판단을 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는 막상 기준이 된 미국의 M1 에이브람스라 하더라도 통과하기 어려운 가혹한 조건이었습니다. 더군다나 K2는 전차라는 특성상 자주포인 K9보다 훨씬 변속이 까다로웠고 엔진 자체도 1500마력으로 K9보다 50%나 강했는데요. 이 때문에 우리 군의 예상과 달리 국산 파워팩이 미흡한 성능을 보여주면서 K2의 심장에 심각한 결함이 발생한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군의 선택지는 극히 제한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K2의 전력화가 필요한 상황에서 이미 전력화 이력이 있어 검증이 완료된 데다 우수한 성능으로 정평이 나 있는 독일산 파워팩을 급하게 도입하여 실전에 배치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일단 급한 불부터 끄고 보자는 것이었는데요. 그런데 막상 실전에 배치된 독일산 파워팩은 우리 군의 예상과 달리 온갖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당장 내구성부터가 형편없었습니다. 독일산 파워팩은 심할 경우 평균 1471km마다 고장이 발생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바로 산악지형이 많은 대한민국 지형 특성에는 100% 제 성능을 내지 못했습니다. 도저히 전차강국 독일의 파워팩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였는데요. 또 여기에는 상당히 수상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심지어 내리막길에서 제동이 걸리지 않는다거나 변속기 내부 이물질 발견, 냉각팬 고장으로 인한 엔진 가동 정지, 오일 누유 등 심각한 결함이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이로 인해 일각에서는 독일이 한국을 견제하고 있다는 주장까지 나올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주장은 상당히 설득력이 있었습니다. 그도 그럴 게 파워팩이라는 핵심 장비의 결함에도 불구하고 독일은 한국의 클레임에 늦장 대응으로 일관했습니다. 이는 외산 장비를 도입했을 때 고질적인 문제점이지만 독일 파워팩에는 봉인된 부품이 대다수였고 당연히 한국에서 해체는 고사하고 정비와 수리도 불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독일 제작사의 대처가 필수적이었는데요. 하지만 독일은 제작사 기술자 파견 요청에도 제대로 응하지 않고 차일피일 시간을 미루기만 했습니다. 심지어 독일로 직접 후송해서 정비받으라는 어이없는 갑질을 일삼았습니다. 이로 인해 아주 간단한 사후 조치에도 1년 가까이 걸리는 경우도 다반사였습니다. 그런데 독일의 폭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냉각기 결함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군의 지속적인 요청에도 불구하고 근본 문제는 해결하지 않고 적당히 눈에 보이는 부분만 응급조치로 대충 막아놨다가 보증기간이 지나자 수리를 거부하는 어이없는 짓까지 저질렀습니다. 아무리 군사무기의 갑을관계가 뚜렷하다 해도 이는 선을 넘은 갑질이었습니다. 시장판에서 한두 푼 주고 산 싸구려도 아니고 국가 간 거래에서 핵심 군사기술을 판매하고 이렇게까지 무대응으로 일관하는 건 그 까다로운 미국조차도 쉽게 하지 못하는 막장 행동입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아직 남아있습니다. 바로 독일이 K2의 세계방산 시장 진출에까지 훼방을 놓기 시작한 것입니다. 자국산 무기를 분쟁 지역에 수출할 수 없다는 허울 좋은 핑계로 K2의 해외 진출에 사사건건 간섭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래놓고는 독일 라인메탈의 오리콘 대공포와 스카이실드 시스템으로 우리가 수출하려던 중동의 분쟁 지역인 사우디에 자신들만 수출했다는 것입니다. 이러니 독일이 한국을 견제한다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던 것인데요. 즉 K2의 우수성을 일찍부터 알아본 독일이 자신들의 경쟁자를 줄이기 위해 일부러 갑질을 부렸다는 것입니다. 현재 레오파르트2가 수십 년간 개량되어 오면서 한계 봉착했다는 평가를 듣는다는 걸 생각해보면 충분히 그럴듯한 주장입니다. 그런데 최근 이 답답한 상황을 해소할 사이다 같은 소식이 나왔습니다. 독일의 갑질에 제대로 열받은 대한민국이 드디어 파워팩 완전 국산화에 성공한 건데요. 이 덕에 과거 K2의 2차, 3차 양산에는 국산 엔진과 독일산 변속기를 사용하는 혼합 파워팩을 탑재했지만 이제 곧 열릴 폴란드발 방산 수출을 기점으로 K2의 4차 양산부터는 오롯이 대한민국이 만든 국산 파워팩이 탑재될 예정입니다. 심지어 더욱 대단한 건 국산 파워팩이 요구 성능 테스트 기준을 변경하지 않고 9600km의 주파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문제였던 변속기는 무려 1650마력까지 감당할 수 있는 성능으로 개선되는 등 기존보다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됐는데요. 오죽하면 폴란드가 먼저 나서서 한국산 파워팩을 탑재해달라며 먼저 요구할 정도였는데요. 폴란드 입장에서도 향후 180대 직도입, 820대 현지 생산이 계획되어 있는 것과 별개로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폴란드도 독일과의 갑을관계에서 벗어나려고 애쓰는 것입니다. 사실 독일은 유럽 시장에서 미국을 능가하는 방산갑질의 대가였습니다. 그동안 폴란드도 우리 못지않게 얼토당토않는 견제를 받았었는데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한국의 파워팩 개발 성공 소식은 폴란드 입장에서는 천재일우의 기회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앞으로 한국이라는 든든한 국방 파트너가 생겨 독일의 갑질에 좌지우지 안 해도 됐는데요. 즉 대한민국은 이제 유럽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국가로서 우리의 국격이 올랐다는 뜻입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은 다른 나라의 눈치, 견제, 간섭을 받지 않아도 되는 진정한 자주국방에 크게 한 발 다가서게 됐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꺼리튜브입니다. 여러분의 가분한 성원에 힘입어 군사무기에 관심 없는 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대한민국의 육해공 군사무기의 숨은 비화 이야기를 책으로 엮었습니다. 하루 종일 검색해도 절대 찾을 수 없었던 비밀스러운 내용을 이제 책으로 만나보세요.